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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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염불 열심히 해서 이 몸 벗거든 극락왕생하시오. 아미타불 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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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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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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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잘 지내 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불 나무범 나무승 발보리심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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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잘 지내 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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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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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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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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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대방광불 화엄경 나무 대방광불 화엄경 나무 대방광불 화엄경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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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불 나무범 나무승 벌보리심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아미타불 아미타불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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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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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얼른 들어가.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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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깊이 들어가. 나무불 나무범 나무승 발보리심 나가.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잘 지내 아미타불.
나무불 나무범 나무승 발보리심 잘가 아미타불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극락왕생하세요. 극락왕생하세요. 극락에서 만납시다. 나무 대방광불 화엄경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아미타불. 나무불 나무범 나무승 발보리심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잘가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아미타불 나무불 나무범 나무승 발보리심 아미타불 아미타불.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다냐타오 마리다라 사바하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청정 대해중 보살 마하살 나무불 나무범 나무승 아미타불.